그 다음에 약간 디테일이 더해져 가지고 복호화를 하고 싶다, 해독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키보드 아무 키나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용아입니다. 자, 오늘은 특이한 프로그램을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이름은 이제 No More Secrets라는 리눅스 툴이고요. 이 툴은 스니커즈라고 하는 해커가 나오는 영화에 등장하는 암호 복호화 씬을 구현한 그러한 보여주기용 소프트웨어입니다. 근데 재미가 있어서 한번 가져와 봤어요. 주요 특징은 세 가지인데요. 오픈소스이면서 사용하기 아주 간단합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 자체가 영화 속에 이제 복호화 효과를 그대로 구현하는 데 초점을 두었기 때문에 약간의 판타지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러한 특징도 있습니다. 해당 영화의 장면을 보시려면은 여기 링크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용 방법은 일단은 리눅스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리눅스를 하나 띄워주시고요. 권한을 먼저 루트 계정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바꾼 다음에 자, git clone으로 다운로드 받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면은 저는 이미 있기 때문에 오류 메시지가 나지만 이렇게 되면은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해 보면은 다운로드 된 결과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얘는 디렉토리이기 때문에 저 디렉토리로 들어가 보면 요 밑에는 뭐 몇몇 파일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설치를 하려면은 이제 make nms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make sneakers, 요거는 이제 영화에서 나오는 효과를 그대로 따라하기 위해서 필요한 과정이기 때문에 굳이 따라하고 싶지 않다 하면은 패스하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에는 지금 안 나와 있는데 make install 요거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설치가 됩니다. 자, 사용법은 간단해요. 영화를 따라하거나 아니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을 활용하셔도 되는데, 마치 grep을 관례상 파이프라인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처럼 좌측 명령어의 실행 결과가 어떤 텍스트가 나온다. 네, 그러면은 이제 nms로 보내주는 이런 방식을 활용합니다. 근데 그 전에 이제 영화를 한번 따라해 볼게요. 자, 스니커즈라고 하면은 창을 좀 키워서 확인해 보면, 네, 요게 이제 영화에 나오는 장면이거든요. 똑같이 구현이 돼요. 이렇게 막 뭔가 암호화된 문자들이 화면에 잔뜩 나타나잖아요. 그 다음에 약간 디테일이 더해져 가지고 복호화를 하고 싶다, 해독을 하고 싶다 그럴 때는 키보드 아무 키나 누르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서 한 글자씩 복호화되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뭐 실제 영화에서는 여기 이제 메뉴에 나오는 1, 2, 3, 4, 5, 6번 요 메뉴를 선택해서 뭔가 진행하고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이제 퍼포먼스를 위한 거다 보니까 실제로 뭔가 진행되지는 않고 네, 이러한 이펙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파이프라인을 활용하시려면 예를 들어 매뉴얼 해서 ls 해볼까요? 여기다가 nms로 보내면 매뉴얼의 내용이 암호화가 되죠. 뭐 시간이 경과되면서 복호화되는 모습을 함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복호화돼도 약간 제 시스템상에 일부 문제가 있어서 똑같은 말들이 막 반복되고 그러거든요. 그냥 간단하게 대표적인 예시로는 이제 ls-al이다. 뭐 요거를 이제 nms를 보내고 복호화를 하면은 요게 좀 더 보기가 좋네요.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옵션들도 있어요, 사실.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C를 했다. 그러면은 화면이 한번 클리어가 되고 복호화가 진행이 됩니다. 네, 이런 기능도 있고요. 아니면은 파란색으로 지금 글씨가 나와 있는데 요거 색상을 바꿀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영화 속에 나오는 해킹 장면, 나 지금 해킹한다 라고 엄청나게 티내는 그러한 퍼포먼스를 따라할 수 있는 간단한 툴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재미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